안녕하십니까, 우수근입니다. 그 일왕즉위식에 문재인 대통령이 친서를 가지고 참가한 우리의 이낙연 총리께서 일본의 아베 총리를 만났다고 합니다. 뭔가 양국 관계 경색 국면을 돌파할 수 있는 어떤 모멘텀이라도 마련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아베 총리는 악화된 한일 관계를 계속 방치해서는 안 된다. 양국 외교 통로 사이에서 대화를 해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만 했다고 합니다. <laughs> 이에 대해서 저는 약간 좀 허탈했습니다. 솔직히 아마 저와 같은 생각을 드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 중에는 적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의 기대하고는 좀 다소 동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간 허탈했는데, 그러면서도 일본이 아베가 왜 저런 반응을 보이며 나왔을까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고 일본에선 정말 어떻게 생각하는지 일본의 아는 지인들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몇 사람에게 이 반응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러면서 알게 된 것이, 아, 일본은 역시 일본이구나. 우리가 상대해야 할 사람들은 지금 일본인이구나. 우리가 아닌 일본인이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네, 그 일본인들의 입장에서는요, 지금 한일 양국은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너희가 먼저 양보해. 너희가 먼저 양보해. 하면서 뭐 서로 대화가 안 되는 그런 상황까지 지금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와 같은 상태에서 양국 정상이 충분하게 외교 경로를 통해서 합의점을 도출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만나면은 서로의 입장만 설명을 하면서 결국은 얼굴만 더 붉히게 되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겠냐라는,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좋은 조금이라도 전향적인 모습이 나타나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조금이라도 뭔가를 기도하는, 기대하는 듯한 한국 매스컴의 그 논조를 보면서 자기들은 한국은 무슨 근거로 조금이라도 달라질 것을 기대하지? 라는 생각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그나마 그 일본인들이 들려준 성과라는 것은요, 아베가 한일 관계 악화 방치는 좋지 않다. 지금부터라도 대화를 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식으로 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즉, 지금부터 대화의 채널이 열리게 되었으니 차분하게 조금씩 이야기를 해나가면서 중장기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게 되지 않았냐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laughs> 냉정하게 말하면 맞습니다. 이렇게까지 됐으니까 이제 중장기적으로 차분히 풀어나가는 게 좋은데, 우리는 또 일본하고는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할 걸 하고 아닌 건 아닌 것이고, 그러다가 또 뭐 술 한잔 하면서 풀 땐 푸는 것처럼 우리는 화끈하게 적극적으로 해나가기를 바랬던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우리만의 오산이었던 것이죠. 이런 우리에 대해서 일본인들은 또 반대 입장에 있으니까 저들도 우리에 대해서 새삼 깨달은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무엇이냐? 아, 한국은 역시 한국이구나. 한국인은 역시 한국인들이구나 라는 점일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저들의 입장에서는 우리는 정말 불매운동을 대대적으로 전개하고 일본 안가기 운동도 대대적으로 전개한들 우리의 단호한 모습을 크게 보여주고 있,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러면서 갑자기 확 이야기가 잘 될 것을 바란다는 것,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확 확 바뀔 수가 있을지, 음? 그야말로 전형적인 냄비 기질이라는 것이 아닌가라는, 한국인들은 정말 냄비 기질 맞구나라는 것을 저 사람들은 다시 한번 깨달았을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싫건 좋건 한국과 일본은 정말 많이 다르구나라는 것을 많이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쪽은 지극히 냉담하고 한쪽은 지극히 열정적이고, 우리의 입장에서는 안 좋은 것이니까 서로가 더 악화되는 것은 막을 필요가 있지 않냐, 대화하면서 좀 확실하게 풀자, 그러면서 잘해보자 라는 그런 입장이 있는데, 상대방들은 그런 것에 익숙치 않은 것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몰랐던 것이죠. 한일 양국 정말 많이 다르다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저는 자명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이번 국면을 통해 가지고 음, 일본의 극우 인사들은요, 한국은 역시 냄비 기질이다. 응? 지들이 저러다가 지풀에 또 지치겠구나. 또 감정적 왕 나왔다가 지풀이 쓰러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 할 수도 있을 텐데요. 우리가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의 이 결기 있는 모습을 계속해서 단호하게 견지해 나갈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은 또 철저히 강자인 약하고 약자인 강한 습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부단히 자강, 자주국방의 노력을 해나가면서도 이번에 우리가 경제적으로 좀 힘들더라도 우리가 스스로 물러나는 모습을 보이기보다는 일본이 자기들이 좀 고개를 숙이면서 살랑살랑 우리의 눈치를 보면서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기 전까지는요, 우리도 지속적으로 장기적으로 결기 있게 단호한 모습을 보여나갈 수 있다라는 한민족의 은근과 끈기, 강인함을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허탈하지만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된 큰 성과라면 성과랄까요? 얻게 된 그런 한일 양국 총리 만남이었습니다. 네, 대한민국 파이팅입니다.